네, 안녕하세요. 푸른농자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수박밭이 아니고 고추밭에 고추 심은 옆에 수박을 심었는데 수박을 한번 어떻게 수박이 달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을 지금 심은 지가 고추 심고 나서 한 10일 정도 있다 심었으니까 얘네들이 심은 지가 한 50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50일 정도 지났는데 지금 상당히 많이 컸어요. 이렇게 수박 잎을 보시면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50일이 지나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수정하게 수박이 열려 있어요. 수정할 때가 돼가지고 수박이 지금 열려 있거든요. 지금 여름 수박은 한 23마디에서 수박을 달아야 가장 수박이 상태가 좋습니다. 맛도 있고 모양도 제대로 나오고요. 그리고 줄기는 이제 어미순을 자르고 자순을 키우는데 그 자순을 3개를 남기고 지금 보시면 여기 이거 하나, 이게 지금 늦게 자라서 작아요. 그리고 저쪽에 한 줄이 있고 저쪽에 지금 순이 이렇게 있는데 이건 순은 순 또 나와서 이렇게 따줘야 돼요. 잘라주고 자순, 얘는 손순이에요. 손순. 얘는 손자순. 손자순은 자르고 자순 3개를 키워가지고 거기에서 한 줄, 두 줄기에서 과를 달아서 이제 상태 좋은 걸로 남기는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자순이 지금 현재 여기 하우스 이 속에서 커서 그런지 하나가 작게 지금 늦게 크고 한 줄은 이렇게 엄청 많이 나갔어요. 나가가지고 지금 보시면 마디수가 상당히 많거든요. 지금 몇 마디인가 제가 한번 세볼게요. 여기서부터 3개 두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23마디에서 딱 3마디 놓고 24마디째 꽃이 피었네요. 암꽃이. 암꽃이 미리 지금 지나간 암꽃이 5마디에 하나씩 열었었어요. 그랬는데 다 따냈죠. 이제 23마디에서 과를 달으려고 다 따내고 지금 24마디째 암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암꽃이 피었는데 이제 수꽃을 찾아서 사람이 수정을 해줘야 더 수정이 잘 됩니다. 이게 저기 이런 벌들이나 뭐 작은 날파리들이 수정을 시키기는 해요. 하지만 걔네들이 시키는 걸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만족스럽지가 못하죠. 과거 기형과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수정이 제대로 안 되게 되면 이 꽃 술마다 암꽃 그 저 술마다 숫꽃 가루가 전부 다 이렇게 이게 따가지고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수꽃이 지금 현재 꽃가루가 상당히 좋게 많이 나와 있어요. 지금 오전 중에 오전 10시 이전으로 수정해 주는 게 가장 수박이 수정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오전 중으로 수정을 시켜줘야 되고요. 오전이 지나가게 되면 수정은 되긴 되지만 한쪽이 찌그러지는 수박이 나온다던가 이제 수정이 잘 안 돼가지고 낙과로 떨어진다던가 이제 그럴 확률이 높기 때문에 10시 이전에 수정을 꼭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이 오전인데 해가 뜬 다음에 살짝 뜬 다음에 하는 편이 훨씬 좋아요. 꽃가루가 왕성하게 나왔을 때. 좀 조금 이른 감이 있어요. 오늘은 날도 흐리고 그렇지만 꽃이 지금 이렇게 피었기 때문에 암꽃이 지금 상태가 이렇게 좋을 때, 그리고 꽃가루가 이렇게 가루가 많이 나와 있는 상태가 되었을 때 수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제가 수정시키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이 꽃술을 이게 수꽃이죠. 수꽃을 이렇게 꽃잎을 이렇게 제끼고 꽃가루가 완벽하게 꽃에 묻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저 장갑에 막 저거 만졌더니 흙 묻어가지고 엉망인데요. 이렇게 해서 잘 보이시나? 이렇게 꽃가루를 이렇게 잘 묻혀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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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돌려서, 원래 이렇게 빙글 돌려가지고 묻히는 거예요. 카메라 잡고 하려니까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 꽃 이거를 이렇게 빙글 돌려서 꽃가루가 완벽하게 묻을 수 있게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잘 묻혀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이제 이제 제가 카메라를 잡고 다시 잘 붙이고 다시 영상을 찍을게요. 네, 지금 제가 다른 쪽 나무를 한번 와봤는데요. 지금 여기는 벌써 자연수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훨씬 커요. 탁구공보다 조금 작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어제 봤더니 수정이 된 것 같더라고요. 이제 자연 벌들이, 나비나 벌들이 수정을 시켰겠죠. 날파리들도 수정을 시켜요. 꽃가루 묻혀다가 얘네들이 여기다 바르면 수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수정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수정이 되고 나면 하루가 다르게 큽니다. 얘네들이 정말 하루가 탁구공만 해줬으면 이틀 지나면 야구공만 해지는 건 정말 거짓말같이 그렇게 커요. 수박이 정말 급격하게 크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어제 수정이 된 것 같아요. 수정이 된 다음날은 이렇게 통통 해가지고 표가 납니다. 수정이 안 된 거는 꽃이 떨어지고 났을 때 그 수박이 좀 납작한 그런 느낌이 들고 좀 검어요, 색이. 그런데 이렇게 이제 뿌연하게 수박이 커가고 있다는 거는 수정이 잘 됐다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생기면 일단 수정은 성공한 거예요. 일단 하나가 성공이 됐고, 이제 한 나무에 수박을 전문가처럼 이제 키우려면 하나만 키워서 저는 이제 12kg짜리 수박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키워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에 또 수박이 뭐 여기 또 달렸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어머 세상에. 근데 이거는 두 개 달면 수박이 맛이 없습니다. 모양도 안 나오고요. 수박은 한 나무에 두 개를 달게 되면 수박이 적거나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죠. 집에서 당분도 떨어져요. 수박을 여러 개 달다 보면 단맛도 덜하고, 이제 그 대신 수박을 여러 개 달으려면 줄기를 많이 그냥 발생을 시켜야 돼요. 줄기 발생을 많이 시켜야 되는데, 보통 전문가들은 수박 그 줄기를 3개만 키웁니다. 3개 키워가지고 거기에서 우수한 수박으로 하나만 남겨놓고 수박을 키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전문가처럼 키워야 되니까 수박을 하나만 남겨놓고 다른 건 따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마디수가 지금 여기에 달려있는 거는 한 18마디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얘를 지금 욕심은 나지만 그냥 우선 한번 놔둬보고요. 지금 얘가 23, 4마디째 지금 달렸거든요. 지금 23마디째 열린 것이 수정이 제대로 된다고 보면 얘를 살려야 돼요. 그래야 수박이 제대로 크고 맛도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박을 너무 앞에다 달게 되면 여름 수박은 당도가 떨어져요. 단맛이 덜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20마디, 23마디에서 다는 편이 여름 수박은 좋습니다. 겨울 수박은 반대예요. 겨울 수박은 겨울에 일찍 심기 때문에 수박을 너무 뒤에다 달게 되면 뿌리가 노화돼서 수박을 제대로 이파리가 다 고사되기 때문에 수박을 제대로 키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겨울 수박은 보통 15마디에서 많이 수박을 달고 있어요. 15마디에서 달게 되면 수박을 이제 일찍 나오는 수박은 수박이 타원형이 아니고 동그란 수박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그 앞쪽에다 달기 때문에 15마디 이전에 달기 때문에 동그란 수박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여름 수박은 뒤로 달기 때문에 타원형이 됩니다. 럭비공처럼 이렇게 타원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박 사실 때, 아, 동그란 수박은 앞에 달았구나, 조금 타원형으로 긴 수박은 뒤에 달았구나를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박 세력을 이제 판단할 때요, 수박 순이 이렇게 땅을 딛고 뱀처럼 이런 식으로 디디고 서 있으면 세력이 정말 왕성하게 좋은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얘네들은 이 줄기는 보면 땅에 누워 있죠. 이제 얘는 원래 세력이 좋았는데 수박을 두 개나 달다 보니까 지금 세력이 좀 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를 이제 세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액비를 줘야 되겠죠. 저는 지금 비료는 현재 주지 않고요. 제가 그 음식물 액비를 만들어 놓은 거를 지금 고랑에 지금 넣고 있어요. 그냥 고랑에만 그 뿌려 놓고 있어요. 그걸로 지금 현재 키웠는데 지금 줄기 상태가 엄청 굵어요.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보다 배는 굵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상당히 굵어가지고 상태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잎 상태도 지금 깨끗하고요. 이렇게 액비 만든 걸로 엽면 시비와 고랑에 물 주는 것처럼 그렇게 갖다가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현재 수박이 고추나무 밑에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영양분을 채워주게 되면 고추 밑에서 키우는 것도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고추들이 지금 잘 자라고 있죠. 예쁘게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고추나무 밑에 있다고 해서 고추가 지장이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많이 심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지장이 없으면 이제 해 봐가지고 내년에는 중간중간에다가 이렇게 지금 고추밭이 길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하나씩 심어서 한 줄에 한 10통은 심을 것 같습니다. 30m에 3m에 하나씩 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수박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작은 수박 크는 대로 제가 영상 올려드릴게요.